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는 십일월 이십구일 서울 종로구 이북 오도청 오 층 통일회관 대강당에서 제육 회 일천만 이산가족을 위한 김장 나눔 봉사 행사를 펼쳤습니다.
열심히 해요, 열심히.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아, 어제 진짜 출근해서 딱 보는 순간 눈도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이 많은 사람을 초대를 했는데 연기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또 좋은 공간이 있어서 이북 오도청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김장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전국에 다 지금 이제 나눠드리는데 받는 분들은 한 분이겠지만 저희들은 그래도 골고루 이산가족, 탈북자, 납북, 그다음에 국군 전후, 전 이거 전 해가지고 골고루 지금은 이제 십 킬로그램씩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통일부가 지원한 이천이십사 년도 김장 행사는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가 주최 주관하고 후원으로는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이북오도위원회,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서비스 포피스, 케이비증권 등 이북도민회 부녀회, 새마을회를 비롯해 각계각층에서 후원과 봉사단체들이 함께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아, 올해째 벌써 이제 육 년째 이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에, 올해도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에, 후원을 해주시고 봉사를 위해서 아, 여러 가지로 많이 협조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 특히 아, 라이온스 클럽, 동국대학교 에이피피, 아, 그리고 아, 서초 행복, 어, 나눔, 그 다음에 학사장교, 그 다음에 우리 아, 저 고등학교, 어, 동창들, 아, 그 이외에 부녀 회원들, 또 청년회 회원들, 뭐 이런 분들이 모두 여기 지금 같이 동참을 해주고 계십니다. 아, 이런 그 행사는 저희가 아, 매년 하면서 아, 이 아, 김장을 통해서 우리가 아, 우리 사회에서 그래도 좀, 어, 아, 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특히 탈북민들, 그다음에 그 국군 포로 가족, 어, 그다음에 납북자 가족, 아, 이런 분들과 이산 가족 중에 고령화 되셔서, 어, 현재, 어, 독거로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런 분들한테 오늘, 어, 김장을 해서 전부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해서 이따 오후 다섯 시까지 행사를 해서 다섯 시면은, 어, 택배 회사를 통해서 전국으로 오늘 배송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그 김장을 하는 것은 십 킬로그램짜리로 해서 약 구백 박스 정도, 어, 해서, 어, 전국으로, 어, 배송을 할 예정입니다. 아, 매년에는 이 행사를 위해서 도움을 주신, 아, 우리 통일부, 그리고 이북도민 중앙연합회, 이북 오도위원회 이런 분들에게 모두 감사를 드리고요. 매년 이렇게 행사를 하는 데에 도움을 주시는 많은 우리 그 봉사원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가 매년 이루어져서 내년에도 그리고 후년에도 이런 행사가 열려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그 봉사의 정신, 그리고 또한 그 봉사로 인해서 김치를 맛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만순 위원장은 이번에 작업한 김장 김치 십 킬로그램 약 구백 박스는 고령의 이산가족을 비롯해 북한 이탈 주민, 국군포로 가족 등 몸이 불편한 독거노인층에게 전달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특별히 이날 김장 행사에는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서인택 회장, 윤동진 평안북도 중앙도민회장, 이세웅 평안북도지사, 김지환 미수복 강원특별자치도 중앙도민회장, 손양영 함남지사, 박복형 민주평통 황해도 대표위원, 김상중 개풍군수 등이 참여해 고령의 이산가족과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전달할 사랑의 김장나눔 봉사활동에 동참했습니다.
오시는 건 좋은데 넘어지지 마시고 오세요. 예, 예, 예. 자, 부녀회, 합창단 부녀회 빨리 들어가세요.
이상 이천이십사 년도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가 주최한 제육 회 일천만 이산가족을 위한 김장 나눔 봉사 소식이었습니다.